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케이비에스 원의 생로병사의 비밀, 노산이어도 괜찮다라는 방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팔월 십사일에 방영이 되었고요. 지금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 먼저 주요 내용들부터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승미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교수의 발언입니다. 고령 산모 대부분 고위험군으로 간주하지 않아. 나이가 들수록 위험이 증가하는 것은 사실. 고령 산모 임신 합병증 확률은 젊은 산모에 비해 조금 증가. 여기 조금이 조금 방점이 찍힌 것 같아요. 아나운서도 좀 되물었거든요. 요거를 좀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고령 산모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임신 합병증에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별 문제 없이 잘 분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의 관리가 중요하다. 물론 이게 임신한 이유도 중요하고 산전에도 임신하기 전에도 자기 관리가 잘 돼야 된다는 거는 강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문제가 없다고 했잖아요. 별 문제가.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일, 이 퍼센트, 고령 산모의 일, 이 퍼센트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일, 이십 퍼센트의 확률이 많다고 보시는 분도 있고 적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겠죠. 뭐 이거는 개인의 판단이니까 뭐 각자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한정열 인제대 일산백병원 산부인과 교수의 발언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삼십오 세 무렵의 연령대에서 임신하는 게 가장 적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임신의 황금기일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 외국에 관련된 기사들을 봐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전 세계에 있는 나라들이 가급적이면 서른다섯 살 근처에 아이를 낳으라고 정부 정책 방향이 그렇게 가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가는 나라가 있나요? 하여튼 새로운 시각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조건 삼십오 세 이상 산모를 고위험군으로 보는 편견 대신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응원과 격려를 해줘야 한다. 오냐오냐 공감해줘 뭐 이런 의미 같고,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노산의 장점이 부각된 희망적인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메릴린 대학교 캐설린 캥징거 산부인과 교수입니다. 이름도 참 어렵네요. 자, 이분이 이십 년간 칠만 육천 개 이상의 초음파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삼십오 세 미만, 삼십오 세 이상 기형아 출산 위험을 비교했대요. 그러면서 고령 산모는 염색체 이상이 없는 경우, 단서를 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선천성 기형 발생의 위험이 전반적으로 감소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표를 하나 보여주는데요. 이 표입니다. 즉 산모 나이에 따른 주요 선천성 기형 발생 비율. 그래서 이십 세 이하에서는 삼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오히려 사십 세 이상에서는 뭐 한 일 점 칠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단서가 뭐였어요? 염색체 이상이 없는 경우였습니다. 자, 대한산부인과협회의 자료를 보면 지금 염색체 발생 빈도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칠에서 삼십팔일 때 백십일분의 일이에요. 그리고 삼십구에서 사십일 때는 육십오분의 일입니다. 요 뒤에도 아마 더 늘어날 건데 일단 자료는 여기까지만 나와 있는 상황이고, 그런데 이분의 주장이 맞다라고 한다면 이게 논리적으로 좀 모순이 뭐냐면 지금 최근 오 년간 특수교육 대상 학생 수를 보면 뭐 이 앞쪽으로 땡겨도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전체 학생 수는 분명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줄어들고 있어요. 하지만 특수교육 대상 학생 수는 빠른 속도로 기울기가 오히려 더 가팔라요. 즉 이분의 주장이 맞다면 한국은 노산이 많아졌기 때문에 전체 학생 수가 줄어드는 것보다 더욱더 특수교육 대상 학생 수는 더 줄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증가하고 있어요. 이 주장이 맞다라고 한다면 그래프가 이리 나와야죠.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전체 학생 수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고 한다면 특수교육 대상 학생 수는 더 가파른 속도로 떨어져야 되는데 반대로 나오잖아요. 방향도 반대고 기울기도 가파르잖아요. 논리적으로 모순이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오 세를 고령 임신의 기준으로 삼는 것은 이제 과거의 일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더블유에이치오라든가 뭐 주요 관련된 기관에서는 한국도 그렇고요. 삼십오 세 이상을 노산으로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꾸세요. 바꾸라니까? 근데 왜 안 바꿔요? 바꾸세요. 안 바꾸잖아. 이어서 따라서 여성이 출산을 미루고 자신을 돌보며 정서적, 경제적 안정이 된 상태에서 아이를 세상에 들여오는 것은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봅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단 자기 관리 잘하고 정서적, 재정적 안정이 되었을 때 오히려 늦게 아이를 낳는 거는 오히려 더 현명한 선택이다. 아, 진짜 새로운 의견이네요. 하여튼 뭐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식갤러리 개념글 하나 보도록 할게요. 노산이어도 괜찮다면서 자꾸 앞에 단서다는 거 지역 같네. 관리만 잘하면, 염색체만 이상이 없으면 구구절절 뭐가 이리 많냐. 그딴 식이면 애가 다리가 없어도 물구나무 서서 다니면 괜찮은 거냐. 뭔 희대의 병신 같은 가짜는 소리를 하고 앉았노. 나거한 유사공영 방송사 수준. 더군다나 여기 같은 경우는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예요. 그리고 댓글도 몇 개 볼게요. 앞에 붙는 조건이 너무 많다. 건강관리를 잘하면, 돈이 많으면, 의료진이 케어를 잘해주면, 정기적으로 검사해서 별일이 없으면. 또 다른 댓글. 러시안 룰렛도 잘 당기면 괜찮다. 총알 세 발 장전해도 나만 아니면 괜찮다고. 다른 댓글. 헬멧 없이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 나면 뒤질 수도 있지만 사고 안 나면 안전하다. 이거랑 뭐가 다르냐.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그리고 추식 갤러리 다른 개념을 보겠습니다. 임용환 박사님의 명언, 멸망 직전의 나라의 특징. 역사적으로 세계 어느 나라든 패망 직전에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이 있어요. 이상하리만큼 그 나라 국민들이 눈과 귀를 닫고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진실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아예 외면해버리죠. 그렇죠. 이상하리만큼 그 나라 국민들이 눈과 귀를 닫고 자기들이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진실이 너무 충격적이죠. 아예 그리고 외면해버리죠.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아티클이 이상해가지고 의심이 된다 이런 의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쪽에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결국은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이게 논문이 어떤 입장인가, 이게 어느 정도 소수 의견인가 다수 의견인가 이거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이거를 지금 피디에프 파일로 지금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운로드를 받았고, 그리고 챗지피티에다가 이 파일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업로드를 하고 이 논문에 대해서 완벽하게 학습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피티가 철저히 분석했고 이 논문을 요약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 같은 경우는 삼십사 세 이하, 삼십오 세 이상의 여성들을 어, 나뉘었고, 지금 그 다태는 뺐습니다. 단일 태아 환자들, 요것만 임신한 환자들 대상으로 한 거고, 염색체 이상이 확인된 태아도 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임신기 초음파 진단에서 문제 없는 경우는 따로 빼가지고 그들이 나중에 기형아가 얼만큼 발생하는지를 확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칠만 육천백오십육 명의 정상 염색체 태아 중에서 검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 점 사 퍼센트가 주요 기형이 발견이 된 거예요. 어, 그리고 결론은 뭐냐? 이 논문에 고령 임신은 염색체 이상이 없는 경우 주요 선천성 기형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물어봤습니다. 방금 이 논문이 의학계의 통설인 논문이냐 아니면 소수 의견의 논문인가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지피티가 이제 뭐 다른 거랑 비교 분석해가지고 결론이 나왔는데, 이 논문의 견해는 고령 산모와 선천성 기형 위험에 대한 연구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지만 모든 연구자들이 동의하는 통설로 자리 잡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논문은 현재 의학계의 통설보다는 특정한 연구 결과에 기반한 견해 중 하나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일단 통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혹시나 다수설과 비교 분석을 해달라고 제가 추가적으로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다수설하고도 다르다고 합니다. 즉, 이 논문의 결론은 일부 연구들과 다른 결과를 제시하고 있으며 고령 산모에서 염색체 이상이 없는 경우 주요 선천성 기형의 위험이 감소할 수 있다는 주장은 의학계에서 널리 받아들이는 다수설과는 차이가 있다. 다수설과 차이가 있는 거예요. 소수설이에요. 결론. 이 논문의 결과는 다수설과 다른 점이 있으며 고령 산모의 선천성 기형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관점. 음, 다만 이러한 결과가 의학계에서 광범위하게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며 아니라고 합니다. 다른 연구자들의 추가적인 검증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송이 왜 나오게 되냐고 하면 노산이어도 괜찮다라는 일단은 목적성을, 방향성을 잡은 거죠. 이 방향성을 잡고 상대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괜찮다라고 보는 소위 전문가들을 섭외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논문들을 인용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 거의 뭐 조작방송이죠. 어, <laughs> 조작방송이죠. 목적을 정해두고 방향성 정해두고 유리한 의견만 소개하고 불리한 거는 빼버린 거잖아요. 이게 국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케이비에스가 할 짓인가? 나라가 지금 이 사태가 됐는데 뭐 일반적인 유튜브가 뭐 그런다면야 이해라도 되지만은 공영방송이 이러면 안 돼요. 이거를 보면서 참 나거한이라는 거를 또 한 번 느끼게 되었고 요즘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놈의 나라는 자정작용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구나. 참 안타깝다. 뭐 계속 이런 식으로 뭐 언론들도 분위기를 이끌어 간다면 당연히 결혼과 출산은 더 늦어질 거고 그로 인해서 건강하지 않은 아이들이 더욱더 많이 나오게 될 거고 그로 인해서 많은 어떤 사회적인 비용도 발생하게 될 거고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진격의 거인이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아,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뭐 저는 뭐 제 나름대로는 작년부터 노산 관련된 주제를 많이 올렸고 그로 인해서 뭐 테러도 많이 받고 신고 테러도 많이 받았는데 뭐 하여튼 뭐 하여튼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고 뭐 노산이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괜찮다고 하니까 뭐 알아서들 하시고 혹시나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케이비에스에 따지세요. 물론 이제 케이비에스 이번 방송에 보면 도망칠 단서는 다 달아놨습니다. 네, 단서 엄청 달았어요. 여러분들 아마 사십팔 분짜리 영상인데 도망칠 거는 다 만들어 놓고 했으니까 물론 나중에 문제 생겨서 따지더라도 케이비에스가 책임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런 방송은 정말 언론이 해서는 안 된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